우리 방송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ravo My Life 고선미 인사드립니다. 행복한 아침입니다. 계절이 지나가는 하늘에는 가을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나뭇잎들도 갈색으로 변했지요. 하늘은 푸르고 바람은 살랑살랑 불어주고요. 나뭇잎들은 가을로 물들어갑니다. 참 아름다운 계절이에요. 가을이 되면 괜히 감성이 몽글몽글해지고요. <laughs> 날씨가 선선해서일까요? 가을은 신기하게도 마음의 여유를 주는 것 같습니다. 서로에게 다정하고 따뜻한 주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Bravo My Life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 시간은 서울메디컬그룹 단독 제공입니다. 자, 서울메디컬 그룹의 내과 전문의십니다. 한경모 박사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아, 또 뵙습니다.
<laughs> 아, 이제 뭐 입동도 지났어요.
<laughs> 예. 아, 그래요? 어, 벌써?
네, 이제 겨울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예, <laughs> 그렇군요.
<laughs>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어요.
예, 쌀쌀해.
음.
저는 지난 주말인가 저기 세도나라는 데를 다녀왔어요.
아, 세도나 다녀오셨군요.
아, 한 이박 삼 일로 주말에 그냥 갔었, 처음으로 가봤는데, 아, 정말 좋더라고요.
네. 아, 좀 많이 바뀌었는지 모르겠어요.
예.
그대로겠죠?
아, 가보신 적 있군요. 네, 근데 하여튼 그 밤에 이제 벌판에 나가서 세도나에서 보니까 별이 그렇게 많이 보이더라고요.
예, 이제 몇 년 전에 오래됐어요, 저는. 네. 음.
예, 공기도 좋고 불빛이 별로 없으니까 그 밤하늘의 별들이 그렇게 많이 북두 칠성도 봤던 것 같고요.
네. 어, 진짜요?
<laughs> 네, 네.
와, 제대로 다녀오셨네요.
그래서 <laughs> 예.
<laughs>
그래서 우리 오늘 우리 모든 분들이 이걸 들으시는 모든 분들이 한번 이 쌀쌀한 가을 밤에 예, 벌판으로 나가서 한번 밤하늘을 쳐다보시기를 한번 권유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어, 갑자기 여행 가고 싶은데요? <laughs> 그 말씀 들으니까.
예. 근데 그 밤하늘이 상당히 이제 사실은 경이롭고 좀 비밀스럽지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런 생각을 이제 해보게 됐어요. 과연 우주, 이게 우주인데, 유니버스, 우주의 비밀은 무엇인가?
네네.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지요.
네. 저는 오래전에 그 요세미티에 저희 가족이 다 함께 이제 캠핑 다녀온 그런 적이 있었는데요.
예. 네.
어, 그때 저도 그 요세미티에서 별이 진짜 막 쏟아지는 것 같은 그런, 예, 느낌을 받았었거든요.
예, 예. 네. 밤하늘을 볼 적에도 자, 모든 게 비밀스럽지 않습니까?
네.
하늘의 의미는 무엇이고 땅의 의미는 무엇이고 이 우주의 많은 별들의 의미는 무엇인가? 또 그 벌판에 서 있는 나, 사람은 어떤 무엇인가?
네.
그 다 사실 우리가 미스테리, 영어로 말하면 미스테리죠.
음.
그 mystery of universe, 우주의 비밀은 무엇인가?
그렇죠. 음.
이 우주의 비밀을 미리 정답을 드리면 성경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이라는 거죠.
네.
예, 하나님이 바로 비밀이다.
아멘.
그런데 이제 더 성경 말씀에 이 하나님의 비밀이 그리스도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아멘.
또 그리스도의 비밀은 교회다. <laughs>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네. 네네.
네. 그래서 오늘은 사실은 오늘의 이야기 주제는 교회란 무엇인가? 이런 질문을 한번 먼저 던져보는 거죠.
네.
그리고 부제로는 영광스러운 교회, 이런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먼저 고선미 씨한테 한번 물어보죠.
네.
고선미 씨는 교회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교회란 무엇인가?
어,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곳?
예, 예, 그렇죠.
<laughs> 뭐, 예, 주일마다 이제 예배 드리러 가기 때문에요.
네. 네, 네, 네. 또 뭐 다른 많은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교회가 무엇인지.
말씀이 증거되는 곳.
예, 예, 오케이. 예, 다, 뭐 어떻게 말해도 다 맞는 거지만, 네.
그리고 형제 자매들 함께 만날 수 있는 곳. <laughs>
네, 네, 네. 예. 정말 다시 한번 새삼스럽게 교회란 무엇인가 하고 물어보는 거죠.
네.
왜냐하면 우리가 평소에 알고 있던 것보다 교회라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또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계획하신 그분이 결국 얻기 원하시는 게 교회라는 거. 예, 그런 관점에서 좀 어, 말씀을 드려보려고 그래요. 아까 아, 하나님의 비밀은 그리스도고 그리스도의 비밀은 교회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러니까 하나님의 비밀이라는 말이 그러니까 감춰져 있는 면이 있겠지, 비밀이니까. 하지만 그것은 그런 뜻만이 아니고 보물이라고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네요.
보물.
보물.
보물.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 가장 귀중하고 감춰진 보물이 있는데 이것이 이제 계시를 통해서 사도들을 통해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도 계시가 됩니다.
아. 네네.
그 하나님의 보물, 비밀이 바로 그리스도라는 거죠.
아하.
또 그리스도의 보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소중하게 그분이 감춰져 있지만 이제 나타내신 것이 바로 교회라는 말이죠. 그리고 에베소의 말씀에는 이런 말씀도 있어요. 우리들이 이 교회가 바로 하나님의 걸작품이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아하.
그 걸작품은 또 다르게 번역하면 시의 시. 그러니까 헬라 말로는 포에마라는 말.
음.
포에마라는 게 이제 영어로는 poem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게 시.
포엠. 네.
그러니까 이 교회는 하나님의 마스터피스, 걸작품일 뿐만 아니라 그분이 영원전부터 계획하시고 구상하신 그분의 아름답게 얻기를 원하시는 그런 하나의 시 같다는 거죠.
아하.
이런 말씀도 있어요.
멋진데요.
예, 아주 이 교회에 대해서 우리가 다른 어떠한 비전 내지는 그런 것을 보기를 바라는 거죠.
<laughs> 멋있는 표현이에요.
예, 그렇지만 그 이런 그렇지만 이 교회에 대해서 우리 우리들의 평가, 세상의 평가는 어떨까요? <laughs> 예, 다르죠.
<laughs> 전혀 다를 것 같아요.
특히 매스컴에서도 그렇고, 아, 뭐 매스컴에서 교회를 걱정한다 그러고 막 훈수도 두고 그렇습니다.
네. 네.
예, 그리고 사실 그거는 좀 마음 아픈 일이죠. 예, 그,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원래 하-, 성경에서 계시된 하나님이 결국 영원히 얻으실 그러한 것이 바로 교회인데, 이 교회가 과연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는 거죠.
네.
그리고 한때 그 무교회주의라는 것도 있었습니다.
오, 그렇습니까?
무교회주의는 그 지난 세기에 일본의 유명한 그 신앙가였던 우찌무라 간조인가 그분이 무교회주의를 제창했던 것 같아요.
무교? 무교회? 음.
근데 이제 그분이 기성교회라 많은 그러한 문제점과 그런 거에 대한 비판적으로 무교회주의를 주창했는지는 몰라도 진짜로 그분이 무교회주의라 그러면 그것은 전혀 계시가 없는 것이고 참다운 신앙은 아니죠.
그렇죠.
예, 왜냐하면 우리가 주의는, 주의는 없지만 우리는 뭐 민주주의도 아니고 공산주의도 아니고 모든 크리스찬들은 주의에 반대되는 것이 바로 우리 신앙의 세계거든요. 그러니까 주의는 아니지만 굳이 주의를 붙인다면 우리는 사실은 교회주의자들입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이 교회라는 것이 성경 전체에서 중요한 것이고 하나님이 얻기 원하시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무교회주의는 말이 안 됩니다, 사실은. 예, 그래서 예, 우리가 근데 이제 이 교회에 대해서 가장 많이 이렇게 계시가 된 성경 말씀이 바로 에베소서예요.
그렇죠. 어허.
예, 에베소서는 전체의 주제가 교회죠.
네.
그래서 교회를 여러 가지 모양으로 어, 묘사하고 있습니다. 근데 특별히 이제 그 에베소서의 일 장 처음 시작하면서 그런 많은 말씀들이 나와요. 에베소 일 장 사 절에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선택하시어 사랑 안에서 하나님 앞에 예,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셨습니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아멘.
이 교회는 그렇기 때문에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다 예정하신 거라는 거예요.
어허.
네. 그래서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이 나오죠. 그러니까 아버지 하나님은 선택하시고 예정하셨다. 영원 전에. 그 다음에 시간 안에서 아들 그리스도께 오셔서 우리를 구속하셨다. 성령께서 우리를 보증하시고 인치셨다는 말이 나옵니다. 여기 삼위일체 하나님이 다 나오세요. 이 영원한 경륜은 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아버지가 아들 안에서 그 영으로서 이제 우리에게 분배가 된, 이것이 하나님의 경륜이죠.
아멘.
분배되실 뿐 아니라 그분이 이제 죽고 부활하고 승천하신 그 놀라운 모든 걸 초월하고 정복하는 그 파워, 그 능력이 또 우리, 우리에게 전달된다는 거예요.
아하.
그렇게 해서 얻어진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에 결과가 뭐냐면 바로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분의 충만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정의했어요.
음.
예, 이것은 하나님이 그냥 어떤 우리가 수단으로서 쓰시기 위한 그런 것이 아니고 교회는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계획하신 그러한 하나님의 그런 마음속에 있는 기쁨과 뜻과 갈망과 목적과 계획, 예정, 이런 모든 하나님의 영원한 경륜이 바로 결국은 교회를 얻-, 얻기 위한 거라는 거죠. 그렇게 생각해 보셨어요?
아멘.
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요.
<laughs>
교회가 물론 그런 면이 있습니다.
네.
교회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학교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가 많은 하나님의 말씀도 배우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또 정거장도 돼요. 우리가 죽은 다음에 다음 세계로 가기 전까지 머무는 곳이라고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니에요. 또한 병원입니다. 우리가 많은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그걸, 해, 그걸 고치고 치료받는 병원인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네네.
하지만 그런 면만 있는 것이 아니고 어느 기능적인 면, 수단적인 면이 아니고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런 걸 다 하지만 교회가 결국은 하나님께서 얻기를 원하시는 최종적인 그분의 갈망이 깊은 마음속에 말, 갈망이 결국 교회를, 한 교회를 얻으시겠다는 이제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도 우리가 창세기 이 장에서 그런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 그게 바로 그리스도와 교회의 그림이라고. 그러니까 아담이 잠들어서 갈비뼈를 취하여 거기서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나온 것이 바로 하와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에게서 생명이 나와서 부활 생명으로 나온 것만이 교회라는 겁니다.
아멘.
그러니까 교회는 사랑 안에서는 이제 그분 하와가 왔을 적에 이끌어 왔을 적에 좋아하지 않았습니까? 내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이라.
그렇죠. 음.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사랑의 대상이에요. 또 둘은 한 몸이 된다, 결합하여 한 몸이 된다고 했어요.
아하.
그것처럼 사랑으로 이끌려온 것은 그리스도와 교회가 결국은 연합되어 하나를 이룬다는 이것이 바로 또 생명 안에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나, 생명이 나온 것만이 교회가 된다는 거죠.
아멘.
그러니까 그리스도 나오지 않아 어떤 것도 교회가 아니죠. 그러니까 그리스도 나온 것만이 생명 안에서 교회고 또 사랑 안에서는 그에 이끌려서 그분과 영원히 사랑에서 하나가 되는 이것이 바로 교회이죠.
아멘.
예. 그리고 전번에 우리가 요한복음 하면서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기억나실 거예요. 요한복음 십구 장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나 그들이 예수님께 와서는 이미 죽으신 것을 보고 다리를 꺾지 않고 한 군인들 중 하나가 창으로 그분의 옆구리를 찌르니 즉시 피와 물이 나왔다. 그래서 피와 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그분의 죽음을 통해서 나온 것이 피와 물인 것은 피는 바로 구속의 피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네네.
물은 바로 생명의 물을 상징하는 거죠.
생명수.
그러니까 그분 안에 있던 뭐 어떤 힘이 죽음을 통해서 나왔어요. 하나는 구속하는 피가 나왔고 하나는 생명의 구원인 바로 무, 생명의 물이 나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그때는 우리가 개인적으로 적용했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분의 죽음을 통해서 나온 피가 우리의 죄를 처리하죠.
죄와 사망을 씻어주시죠.
예, 우리 인간 한 사람 한 사람의 숙명은 죄와 사망인데 이 피는 죄의 문제를 처리해서 우리를 구속한다는 거죠.
네.
피로 사신 거예요.
아멘.
우리를 한 사람 한 사람. 그러니까 하나님께 되돌리셨죠. 그 다음에 그 물은 생명인데 그분에서 나온 생명이 우리를 생명의 구원을 통해서 그 생명을 나눠주심으로 우리가 생명의 구원을 받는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아멘.
근데 이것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만 적용한 것이 아니라 이게 바로 교회에 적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그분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흘린 피는 교회를 구속하는 피였어요. 그래서 사도행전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에 하나님께서 자신의 피로 사오신 하나님의 교회를 목양하십시오. 여기 분명히 나와 있어요. 자신 피로 사오신, 사왔다는 것이 구속입니다. 구속이라는 건 돈 주고 대가를 지불하고 사서 다시 되돌리는 게 구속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분의 피로 사오신 하나님의 교회 이렇게 말씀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분명히 그분의 그 피는, 그분의 나온 피는 교회를 구속하는 피라는 거죠.
아멘. 음흠.
또한 그분의 죽음을 통해서 나온 그 물은 바로 교회를 산출하는 그러한 생명의 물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를 그분의 피로 사셨고 그분의 나온 죽음을 통해 해방된 생명이 또 부활 안에서 교회를 산출하시는 거죠.
아멘. 이 말씀은 개인 개인에게도 적용이 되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개인 개인이 적용되는 것만 그동안 말씀드렸지만 오늘 교회라는 주제로 말할 적에는 이것이 사실은 교회적으로 적용돼야 된다는 거죠.
교회에게도 적용이 되고요. 네. 아하. 음.
그러니까 그분에서 나온 피와 물이 결국 우리를 교회를 구속하셨고 교회를 산출하셨다는 거죠.
네.
그분의 나온 것만이 바로 교회가 된다는 말씀 드렸습니다.
음, 아멘.
그리고 이제 그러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가 주님을 믿고 나서 섬기지 않습니까? 사도들, 사도 바울 특별히 이 사도들도 물론 그리스도를 섬기는 거지만 그리스도의 교회를 섬기는 겁니다. 같은 거예요. 그리스도를 섬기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교회를 섬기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런 말씀도 했어요. 골로새 일 장 이십사 절 말씀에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위하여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내 몸, 내 몸에, 내 육체에 채웁니다. 이런 말씀도 했어요. 그러니까 남은 고난. 그러니까 그분이 그 피를 흘리신 그 고난은 그분만이 할 수 있는 겁니다. 어느 누구도 그러한 죄를 구속하는 죽을 자격도 없고 죽어 소용, 효능이 없습니다. 그분만이 우리의 죄를 구속하는 죽음을 죽으셨지만 그렇지만 다른 고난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남은 고난이라고 한 것은 그것은 교회를 위한 고난이라는 거예요. 구속하기 위한 것이 아니고 교회를 건축하고 그런 것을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고난이 있는데 남은 고난은 우리가 참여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사도 바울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본 바에 의하면 그 종교개혁자 존 칼빈이라는 분 있지 않았습니까? 예, 그분도 그런 글이 남겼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존 칼빈이라는 분도 굉장히 많은 어려움과 박해를 받았어요. 사실 많은 반대가 있었고. 하지만 그 어려움 가운데 존 칼빈 이런 말을 했어요. 나는 그리스도의 교회를 위하여 이런 고난을 받는다. 예.
그러니까 모든 우리 믿는 사람도 이 교회를 섬기고 또 교회를 위해서는 고난까지 받는 그렇게 그런 면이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그래서 여전히 이제 우리는 이 교회에 대한이라는 아름다운 것을 제공, 제가 말씀드렸지만 오늘 현실 속에서 볼 적에는 너무 많은 괴리를 느끼지 않습니까?
네네.
<laughs> 우리가 아, 우리 교회가 타락했다 그러고 많은 예,
많이 변질된 그런 경향을 보고 이제 믿지 않는 자들은 그렇게 판단을 하는 거죠.
예, 예, 네, 예, 아니 그렇지만 그런 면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우리가 오리지널, 이 상류에서 흐르는 맑은 물과 같은 성경에서 계시되고 이 교회가 무엇이며 또 결국은 그것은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네.
그래서 영원 미래에 하나님은 분명히 이런 교회를 그 작품을 완성하실 거예요.
네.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오리지널한 그러한 영광스러운 교회에 대한 비전을 본다면 사실 우리는 이러한 그런 그런 잘못된 모든 거에 대한 우리 공분도 있어야 돼요.
네네.
그러니까 사랑하는 사람이 막 병이 들거나 문제가 있을 적에 거기에 대해서 문제점을 느끼는 것이 정상이지 아무렇지 않다 그러면 그것은 사랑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가 어떠함을 볼 적에 우리는 뭐 잘못된 많은 문제에 대해서 어떤 면에서는 공분을 느껴야죠. 그리고 사랑은 질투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 사도 바울도 그런 말을 했어요.
네네.
그러니까 내가 그리스도의 여러분들을 약혼자로 중매했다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질투한다는 거예요. 중매한 사람으로서. 이런 말씀이 고린도 후서에 나, 나오죠 아마. 예, 그건 무슨 말이냐면 그만큼 사도 바울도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를 섬기기 때문에 그 그리스도에게 그 교회가 바로 약혼자 같다는 거죠. 사랑의 대상으로서 청구하고 중매했어요.
아하.
그리스도에게 약혼자로서. 근데 그 약혼자가 딴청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럼 화가 나는 거예요. <laughs> 그리스도를 위해서 공분을 느끼는 거죠. 근데 그런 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먼저 내 자신에게 그런 걸 적용해야죠. 나는 과연 그럼 어떤가?
아멘.
나 자신이 적용하고 그리고 주위의 그런 많은 문제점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들에게 생명을 오히려 공급하고 또 그리고 그걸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자세 해야 되겠죠.
음. 네네. 아멘.
예, 그래서
하나님의 걸작품인 나의 교회는 어떤가 한번 생각해 보게 되네요.
음,
그리고 방금 예, 박사님께서 말씀해 주셨듯이 하나님의 걸작품인 나는 어떤가 예, 또 되짚어 보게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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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비춰보면서 내 자신부터 그러한 하나님 원하시는 그런 교회 모습으로 나가야겠죠.
예. 아멘.
예, 그래서 아, 근데 이제 여기서 한 가지 또 설명을 드리면 우리가 교회를 말할 적에 예, 교회 두 가지 면이 있는 거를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교회는 우주적인 교회라고 말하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는 지역적인 교회라는 게 있습니다.
네. 아하.
그래야 우리가 홀, 혼선이 생기지 않아요. 그 우주적은 다른 말로 하면 무형교회라고 하더라고요.
네네네.
무형교회. 예.
무형교회.
그 다음에 지역적인 교회는 유형, 형태가 있다 이거죠.
음, 그렇죠.
그렇게 성경 자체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에는 교회가 교회란 단수로 나올 때가 있고 교회들이라고 나올 때가 있습니다.
네. 음.
예를 들어서 소아시아에 일곱 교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는 교회들이라고 나와 있어요.
에베소 교회, 많은 교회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그러니까 그거는 그게 바로 지역 교회고 유형 교회죠.
그렇죠.
하지만 그리스도가 교회가 하나다, 한 몸이다 할 적이 교회는 우주적으로 하나라는 걸 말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죠.
그것이 우주적이고 무형 교회를 말하는 거죠.
예. 음.
이해가 되시죠?
네네.
근데 사실은 사복음서에는 교회라는 말씀이 딱 마태복음에만 두 번인가 밖에 안 나와요. <laughs> 교회라는 말 자체가 이제 사도행전부터 많이 나오고 이제 복음서에 나오기 시작하죠.
어허.
그런데 그 마태복음의 십육 장이죠. 아마 십육 장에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그 기억나세요? 베드로가 고백을 하죠. 신앙 고백. 뭐라고 하죠? 그리스도는, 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네네.
이런 말씀을 했어요. 그때 주님이 칭찬을 많이 하셨죠. 에, 네가 복이 있다고. 그러면서 바로 주님께서 주시는 또 하나의 계시가 있어요. 내가 이 반석 위에, 반석이란 말은 페드로, 페드라 돌이란 뜻이죠.
베드로.
반석.
예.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건축할 것이니 음부의 문들이 교회를 이기지 못할 것이라.
음.
이런 말씀을 했어요.
아멘.
그러니까 이건 다시 말해서 다른 사람은 몰라도 베드로는 그리스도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리스도라는 것에 대한 계시를 봤어요. 근데 사실은 베드로도 그 당시에는 교회에 대한 계시가 없었어요. 그래서 주님이 십자가로 간다고 할 적에 막 가지 마시라고 그랬죠. 그랬더니 주님이 사탄아 물러가라 할 정도였어요.
네네.
그렇지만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그리스도만이 아니라 교회의 계시를 봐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마태복음 더 나아가서 십팔 절에는 그런 말씀이 나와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문제가 있고 죄를 졌으면 찾아가서 권유하라는 거죠. 말을 안 들으면 두세 사람이 함께 가서 한번 더 타일르라는 거죠. 그래서 말 안 들으면 교회가 가서 이렇게 말씀이 나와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교회도 구체적으로 그거지, 그분이 뭐 교회 장로님이 있지 어떤 그 지역 교회에 그런 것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두 번째 말하는 교회는 아까 십육 장에 말한 내가 이 교회 위에 이렇게 말하는 것은 교회를 건축하리니 반석 위에, 이 교회는 아까 말한 우주적인 한 교회를 말하는 거죠. 하지만 이 십팔 장에 나와 있는 교회와 함께 가라는 것은 구체적인 그런 지역 교회를 말하는 거죠. 이게 분명하죠.
아하.
이런 말씀을 드려놓고 나서, 근데 지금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 우주적인 교회를 중심으로 말씀드리는 거죠.
네네. 네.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얻기를 원하셨던, 그래서 교회에 대한 정의가 에베소에는 여덟 가지 여러 가지가 나와요. 하지만 오늘은 어 그냥 시간 관계상 우선 첫 번째 에클레시아라고 말씀이 나옵니다.
네. 에클레스.
예, 에클레시아란 말은 부름받아 나왔다는 뜻이에요.
네.
그러니까 교회의 하나의 정의는 부름받아 나온 회중이다, 무리다 이런 뜻이에요.
음.
그게 이해가 되시죠? 예를 들면 애굽에서 이백만에 가까운 사람들이 거기서부터 나왔죠.
네네네. 네.
이것이 바로 세상인 애굽으로부터 분별돼서 나와서 거룩한 무리로서 이백만 이스라엘을 이룬, 이것이 바로 교회란 뜻이에요.
아하.
예. 그러니까 전에 한번 그런 얘기 드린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한 이십, 삼십 년 전에 많은 가수들이 모여서 We Are the World라는 것을 그들이 막 같이 불렀어요.
그렇죠.
예, 그 기억나시죠? 아프리카의 어린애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예, 한 삼십 명 넘는 건 아주 그냥 스타 가수들이 모여서 막 그런 노래를 같이 불렀어요.
네, 마이클 잭슨 노래죠. 네, 그렇죠.
We Are the World라는 마이클 잭슨도 있었고 뭐 많은 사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여러 가수가 있었죠. 네.
예, 그, 그걸 보면서 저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아, 맞다. 당신들이 세상입니다. 그렇지만 나가 하고 싶은 말은 속에서 외치고 싶었던 것은 We are the church 이런 말씀을 하고 싶었어요.
음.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교회는 우리가 교회라는 말씀이에요.
네네.
그 이해가 되십니까?
그렇죠.
그리고 우리는 저도 이제 보니까 이 방송에서 우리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요. 제 말 버릇이 그래. 아, 우리가 오늘 가을이 왔습니다. 우리, 우리 계속 우리라 그래요. 근데 보니까 우리 한국 사람의 좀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우리 애인은 올드미스.
한국 사람의 정서죠.
애인도 우리야.
<laughs>
와이프 우리 와이프. 우리 애들도 우리 애들. 전부 우리 우리입니다.
네.
이게 정말 이게 좀 참 또 좋은 게 있는 것 같아요. 이 교회라는 것은 우리라는 거죠.
음.
함께하는 건데 우리가 교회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거꾸로 얘기하면 건물이 아니고 장소도 아니고 그것은 살아있는 어떠한 우리, 인격, 살아있는 하나님의 집, 이것이 바로 교회라는 거예요.
네.
그 이해가 되시죠?
예수님도 그러셨잖아요.
예.
너희는 몸된 성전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셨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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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 예. 근데 여기서 무리라고 할 적에 이 반대되는 개념으로 아까 말했듯이 그렇기 때문에 어떤 구체적인 오늘날 cathedral, 성전이 그 건물이 교회가 아니라는 말이에요.
네. 음.
또한 그 유기적이고 살아있다는 말 반대가 조직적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회사, organization, organism하고 organization 차이가 있죠. 그러니까 어떤 조직, 조직사회, 군대라든가 회사라든가 이런 것이 교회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는 어떤 어, 당회가 있고 뭐가 있는 이런 조직이 교회가 아니고 우리가 교회라는 거예요.
사람 개인 개인 예수님을 믿고 영접한 이들이 교회라는 말씀이신가요?
함께. 예. 그렇죠. 거듭나야 됩니다. 거듭. 그러니까 부름받아 나왔는데 그것은 거듭이 나야 돼요.
거듭난 사람들. 어허.
거듭났을 적에 그 우리 안에 영이신 그리스도가 오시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사람들만 우리 아무리 사람만 모아놓으면 교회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보혈과 생명으로 거듭남을 받은 자들이 교회라는 말씀이시군요.
예, 생명이 그 안에 있는 거예요. 예, 예수님이 그 안에 살아있는 그 거듭 나와서 세상으로부터 분별되어 나온 거룩한 무리 우리들이 교회라는 얘기예요.
예.
그러니까 그것은 사람만도 아니고 하나님만도 아니고 하나님과 함, 사람과 하나님과 함께한 사람들, 그 무리가 에클레시아가 바로 교회의 의미라는 거죠.
음흠. 아하, 에클레세.
예.
부름받아 나온 사람들, 그게 교회라는 말씀이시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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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거기, 그래서 거기에 우리 오래전에 어떤 목사님이 그 새로 시작하면서 주님의 교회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네, 주님의 교회.
예, 이재철 목사님이 그랬죠.
<laughs> 네.
오래전에 정신여고 강당을 빌려서.
어허.
그거는 무슨 의미가 있는가 생각해 보면, 그러니까 오늘날 교회가 주님의 교회 같지 않다는 얘기예요.
음,
그것이 어떤 사람의 교회, 목사님의 교회, 장로님 교회 같이 비춰지는 면이 있고, 그리고 또한 정신여고 그 강당을 빌려서 한 것은 그 건물을 너무 중요시 여기니까.
그런 면들이 있지요. 음흠.
그래서 그렇게 말했겠죠.
그 다음에 또 어떤 어, 옥한흠 목사님이라고 하면 평신도를 깨운다는 책을 한 삼십 년 전인가 참, 참 봤습니다.
네, 네.
참 중요한 말씀이었어요. 그건 무슨 말이냐면 이 교회는 거기에는 어떤 계급이나 조직이 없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오늘날 신약 시대에는 모든 사람들이 다 같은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들이지 사실은 평신도란 말도 없어요. 성경 안에는, 신약 성경 안에는. 그러니까 제사장과 평신도가 나누는 성직자 그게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이 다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이라는 거죠.
성도죠, 성도.
예, 물론 역할이나 그런 게 없다는 말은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가 기본적으로는 모두가 똑같은 우리가 아, 무리라는 거죠.
네. 네.
그것이 바로 에클레시아의 의미죠. 예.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도 이런 말이죠. 우리가 교회 간다는 말을 누구나 합니다. 교회 간다. 이것도 사실은 어폐가 있는 말이라는 걸 지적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교회이기 때문에 뜰에서 우리가 모이면 그게 교회야. 그렇기 때문에 어디서 모이는 게 문제가 아니고 예배당에 간다고 하는 건 맞아요. 교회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교회고 교회로 모이는 것뿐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네.
네. 네, 그리고 그래서 하여튼 어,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 복음의 메시지는 중요하니까요.
음. 네, 네.
예.
네, 그래서 하여튼 에, 우리가 아, 사실은 그리스도의 몸과 하나님의 집에 대한 말씀도 드리려고 하는데 역시 시간이 <laughs> 많이 갔기 때문에 에, 우리가 지금 결론을 좀 먼저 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음, 네, 키포인트만 좀 짚어주세요.
예, 예. 예, 그래서 오늘은 어, 교회가 하나님의 그 시처럼 얻으시기 영원전부터 얻으시기를 원하는 하나의 그런 소중한 보물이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분은 우리를 목적을 삼는다는 말씀이에요.
아하.
그러니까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부부가 결혼할 적에 그 사랑의 대상으로 그 와이프 자체가 목적이지 와이프가 뭐 설거지하고 애 낳아주고 그런 기능 때문에 하는 게 아니듯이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우리를 어떻게 보시냐면 그분의 목적을 삼는 거예요. 영원 안에서의 목적이에요.
아멘.
예, 그렇게 산다는 거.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목적을 삼아야겠죠. 그래서 교회라는 것은 영원 전부터 하나님이 그분이 계획하신 그 선한 마음의 갈망과 기쁨을 따라 계획하시고 목적을 삼으신 것이 교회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 그분 안에 감춰뒀던 그 비밀이고 보물인 것이 교회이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의 보는 시각에서 우리도 교회를 봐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현실에서 보는 거는 교회가 전부가 아니고 우리도 하나님의 목적 삼으신 그 교회를 우리도 목적을 삼고 그러한 영광스러운 교회를 향해서 우리가 나가야 된다는 거죠.
아멘.
예, 제가 스물두 살 때 주님을 믿었을 적에 저는 진정한 정체성을 발견했고 소속감을 얻었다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그 무슨 말씀이냐면 그리스도인이 됐다는 그 정체성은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거예요. 내가 한국 사람인지 내가 남자인지 뭐 내가 의사라든가 모든 그런 것이 문제가 아니고 그 이전에 내가 그리스도인이 됐다는 것은 가장 큰 나의 정체성이라는 거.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 하나가 된 겁니다. 그분이 나의 생명과 인격이 되신 거예요.
이것은 영원한 것이고 이건 너무 중요한 정체성이고, 또 한 가지는 소속감에 대해서는 내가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가 됐다는 거. 이거보다 큰 소속감은 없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멤버라는 거, 멤버십이란 말이 그리스도의 몸에서 나온 걸 거예요.
음.
몸은 body고 그 지체는 멤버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그 아까 말한 그 우주적인 교회가 바로 그리스도의 몸인데 이 한 몸에 우리가 속했다는 거.
네.
이거보다 큰 소속이 없다는 거죠.
아멘.
외로운 분들, 어디 소속이 안 됐다고 느끼는 분들, 이 세상에선 소속이 없어도 괜찮아요. 하지만 우리가 영원한 소속, 영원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 안에 우리가 소속돼야 된다는 거죠.
아멘.
그래서 모든 분들을 다시 한번 이러한 그리스도와 교회로 초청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사랑과 영혼의 대화 오늘의 주제가 교회란 무엇인가, 부제는 영광스러운 교회였습니다. 창세 전에 우리를 선택해서 불러주셨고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신다라는 말씀도 참 가슴에 와닿습니다.
네.
그리고 하나님의 걸작품인 우리를 하나님께서 끝까지 기억해 주시고 <laughs> 생명에 이르게 하심을 믿습니다.
네. 네. <laughs> 예.
구원에 이르게 하심을 믿습니다.
어, 예. 다 예, 예정하셨습니다.
네, 아멘.
선택하고 예정하신 것을 결국 그분이 이루십니다.
네. 어, 하나님의 초대에, 예수 그리스도의 초대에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도 다 함께 참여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귀한 메시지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